이천십사 년 AI 알파고를 개발하고 있던 데미스 허사비스는 일생일대의 선택의 기로에 놓였습니다. 그가 설립한 AI 회사 딥마인드를 구글 CEO 래리 페이지와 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가 서로 자기가 인수하겠다고 제안했기 때문이었죠. 데미스 허사비스는 고심 끝에 구글을 선택했고 이때부터 딥마인드는 구글 산하의 AI 연구기관이 되어 알파고를 개발합니다. 격분한 일론 머스크는 구글을 견제하기 위해 이천십오 년 샘 알트만과 함께 오픈 에이아이를 공동 설립했습니다. 이후 오픈 에이아이는 우리가 알다시피 챗지피티를 출시하게 되죠. 하지만 둘의 동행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의견 차이로 인해 일론 머스크는 오픈 에이아이를 떠나버렸고 새로운 AI 회사 엑스에이아이를 설립하며 옛 동료였던 샘 알트만을 고소하기도 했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에이아이의 위험을 가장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에이아이를 만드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결정했다. 뉴욕타임즈의 보도로 밝혀진 알파고 개발자가 불러온 거대한 나비효과, 아이티드림이 알아봤습니다. 모든 일의 시작은 데미스 허사비스가 딥마인드를 설립한 이천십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어렸을 때부터 프로그래밍에 재능이 있었던 그는 인류에게 도움이 되는 에이아이를 개발하고 싶어 했죠. 그리고 삼 년 뒤인 이천십삼 년 연구 자금을 확보하기 위해 투자자를 찾던 중 일론 머스크를 만나게 되는데요. 당시 일론 머스크는 에이아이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오로지 인류를 화성에 보내기 위해 스페이스X에만 몰두하고 있었죠. 그는 자신을 찾아온 허사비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관심 있는 건 지구가 멸망할 경우 인류를 보존할 방법을 찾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화성으로 이주할 수 있어야 하고 이를 위한 우주선 개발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신은 에이아이에 관심이 없고 투자 제안을 거절하겠다는 완곡한 표현이었죠. 그리고 이 말을 들은 허사비스는 이렇게 받아쳤습니다. 그렇군요. 이해합니다. 하지만 에이아이가 소수의 권력자들에게 악용되거나 인류의 통제를 벗어나 오히려 인류를 멸망시키려고 하면 어떡하죠? 그리고 만약 당신의 계획대로 인류가 화성으로 이주하더라도 그 에이아이가 화성으로 쫓아온다면 어떻게 할 건가요? 그때도 인류를 보존한다는 당신의 계획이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말문이 막혀버린 일론 머스크는 안전한 AI 개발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딥마인드에 투자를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일 년 뒤인 이천십사 년 딥마인드에 관심을 보인 구글이 육억 달러를 제시하며 인수에 나서면서 상황이 변했는데요. 이 소식을 들은 일론 머스크는 구글의 인수를 막기 위해 급하게 조건을 제시했지만 구글의 파격적인 제안을 이기기는 어려웠습니다. 결국 딥마인드는 구글 산하의 AI 연구기관이 되었고 설립자 데미스 허사비스는 구글 AI 팀 리더가 되어 이후에 알파고를 세상에 내놓게 되죠.
한편 자신의 투자사를 눈뜨고 빼앗긴 일론 머스크는 이천십오 년 샘 알트먼과 함께 새로운 AI 회사 오픈 에이아이를 설립했습니다. AI 분야에서 구글의 독주를 견제하고 윤리적이고 책임감 있는 에이아이를 개발하기 위해서였죠. 하지만 일론 머스크와 샘 알트먼의 동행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당시 오픈 에이아이는 금전적인 수익을 창출하지 않는 비영리 집단을 표방하고 있었는데요. 금전적인 의무로부터 자유로워야 소수의 집단이 아니라 인류 전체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이유였죠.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샘 알트먼의 생각은 변하게 되었는데요. 비영리 체제라는 것은 말 그대로 영리를 추구하지 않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자금이 부족할 수밖에 없고, 이는 원하는 수준의 에이아이를 개발하는데 차질이 발생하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그는 자금을 확보하기 위해 외부에서 투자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이런 샘 알트먼의 의견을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외부에서 투자를 받는다면 그렇게 개발되는 에이아이는 결국 그 소수의 투자자들의 이익을 위해 사용될 것이고, 이는 안전하고 윤리적인 에이아이를 만든다는 초기 설립 목표와 어긋난다는 이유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사회는 샘 알트먼의 손을 들어줬고, 결국 이천십팔 년 일론 머스크는 오픈 에이아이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후 샘 알트먼 씨이오가 이끄는 오픈 에이아이는 마이크로소프트로부터 총 백삼십억 달러를 투자받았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챗지피티가 세상에 나오게 되었죠. 마이크로소프트는 투자의 대가로 챗지피티에 대한 우선권을 가졌고 오픈 에이아이 지분의 사십구 퍼센트를 차지했는데요. 챗지피티의 대성공으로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는 애플을 앞지르고 시가총액 일 위를 달성하게 되었죠. 오픈 에이아이를 떠난 일론 머스크는 새로운 AI 회사 엑스에이아이를 설립했습니다. 그리고 오픈 에이아이가 비영리 목적을 위반했다는 이유로 오픈 에이아이와 샘 알트먼을 고소하기까지 했죠.
Our mutual friend Elon sued OpenAI. What to you is the essence of what he's criticizing?
I don't know what it's really about. We started off just thinking we were gonna be a research lab and having no idea about how this technology was gonna go. It was before we had any idea we were gonna productize at all. So we're like, eh, we're just like gonna try to do research and, you know, we don't really know what we're gonna do with that. I think with like many new, fundamentally new things, you start fumbling through the dark and you make some assumptions, most of which turn out to be wrong. And then it became clear that we were going to need to do different things and also have huge amounts more capital. But we got here gradually with, I think, reasonable decisions at each point along the way.
이후 일론 머스크는 고소를 취하하기는 했지만 두 사람은 아직까지도 껄끄러운 관계로 남아있습니다. 한편 구글의 딥마인드를 매각하고 구글 AI 팀 리더가 된 데미스 허사비스는 이천십육 년에 알파고를 공개한 후에는 디엔에이 분석과 같은 학술적인 목적으로만 에이아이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에이아이에 대한 연구는 활발히 진행하고 있었지만 이를 상용화하여 대중들에게 공개하기에는 에이아이가 가지는 위험성을 우려했기 때문이었죠. 그러다 이천십칠 년에는 트랜스포머라는 AI 모델 논문을 발표했는데요. 트랜스포머는 일종의 딥러닝 모델로 챗지피티의 T가 이 트랜스포머의 약자일 정도로 에이아이에서 굉장히 중요한 기술입니다. 구글과 반대로 어떻게든 에이아이를 상용화하고자 했던 오픈 에이아이는 이 트랜스포머 모델을 사용해 챗지피티와 달리를 개발했고 이를 대중들에게 공개하면서 AI 시장 주도권을 선점했습니다. 구글 AI 팀 리더 데미스 허사비스는 챗지피티를 보고 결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중들에게 공개한 결정이 놀랍다고 오픈 에이아이를 비판했죠. 하지만 챗지피티가 가져온 에이아이의 거대한 흐름을 거스를 수는 없었고 구글 또한 바드, 제미니 같은 에이아이를 출시하면서 오픈 에이아이를 급하게 추격하는 것이 현재 AI 시장의 흐름입니다. 비즈니스에는 영원한 적도 영원한 친구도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와 데미스 허사비스, 샘 알트먼 등 IT 업계 거물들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안다면 현재의 AI 경쟁의 흐름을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역사에는 if가 없다지만 만약 데미스 허사비스가 구글이 아니라 테슬라의 딥마인드를 매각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구글을 견제하기 위해 오픈 에이아이가 설립되지도 않았을 거고 챗지피티도 세상에 나오지 못하지 않았을까요? 아이티의 스토리를 더하다. 지금까지 IT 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